줄 알았는데.
네.
No, no, no.
A형이라서 좀 소심한 면들이 좀
네.
티나가 멤버들 중에서 제일 밝기도 한데 그러면서도 제일 여리고 여성스러워요.
네. 언제 많이 울어요?
네,
티나 왜 울어? 왜?
그러니까 억울할 때 되게 많이 울어요.
억울할 때?
네.
최근에 억울했던 경험.
최근에 억울했던 대표님한테 혼났을 때.
네. 아, 억울하게 혼났구나.
<laughs> 네.
난 그게 아닌데. 나 떡볶이 안 먹었는데. 이거 립스틱인데.
아, 그쵸.
떡볶이 먹고 왔냐고 밤에.
네.
아, 이런 씨. 그랬었구나.
네.
울 때 어떻게 우는 스타일이에요? 막 펑펑 우는 스타일이에요? 훌쩍훌쩍.
그러니까 멈추고 싶은데 계속 우르는 스타일이에요.
완전 펑.
그러니까 한 번 터지면요 계속 울어요.
아, 절제가 안 되네.
네, 진짜.
애기같이 울어요.
맞아, 애기.
맞아, 맞아. 애기가 울어요.
입을 오물오물 막.
울어요, 막. 언니가 잘 따라해요. 티나 우는 거 언니가 잘 따라해요.
그래요. 자, 티나 울음 성대모사?
아니야. 괜찮아. 그러다가 위로해주면 계속 울어.
아, 근데 예은이가 티나를 위로해줄 때도 있어요?
네. 네.
언니인데?
자주 위로해줘요.
아, 그래요?
자주 토닥여주고 막 괜찮아 이런 거 해주고.
그쵸.
네.
그래요. 이게 참 동생인데 언니 같은 동생이네요.
네. 딱 봐도 네.
네.
<laughs> 보이는 것도 약간 언니 같은데요?
네? 무슨 소리죠 갑자기?
자, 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거 말이죠. 아, 역시 우리 대표님께서, 우리 대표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멋있다.
담요를 딱.
멋있다.
대표님이 담요를 딱. 남자 시청자들이 야유를 딱. 우. 남자 시청자들이 눈물을.
아, 몇 번 나가신 것 같은데요? 몇 번 나가신 것 같은데요?
담요 우라고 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대표님 강퇴시키래.
대표님이 방송을 모르시네 이러죠.
자, 다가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달라고 하시는데요. 티나 울보가 좀 얘기해줄까요? 다가와 이런 노래다.
원래 제가 곡 설명을 안 하는데요. 다가와는요, 경쾌한 브라스 사운드와 라틴 품이 있는 노래고요. 일단 되게 에너지가 넘치는 노래고요. 우리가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그거를 계속 유지시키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요.
역시 그 곡 설명을 안 하는 이유는 원래 곡 설명하는 친구 누군가요?
네. 자,
예.
아무래도 가비에게. 자, 이게 바로 곡 설명이다.
네.
곡 설명의 정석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네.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 다가와는요, 경쾌한 느낌의 브라스 사운드와 라틴 느낌이 강렬한 그런 곡이고요. 사랑하는 남자 앞에서, 나도 왜 이래? <laughs> 요즘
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넘겨, 넘겨. 야, 다영이.
사랑 앞에 당당하지 못한 남자들을 유혹하는 그런 곡입니다.
곡입니다.
그래요? 자, 다영이 버전 한번 들어볼게요. 다가와는 이런 노래다.
제가 제일 잘할걸요?
네, 경쾌한 브라스 사운드와 <laughs> 라틴 계열의 곡이고요. 순진한 남자들을 유혹하는 아주 적극적인 여자들을 표현한 곡입니다.
야, 뭐가 달라? 다 똑같잖아. 야, 조금만 다르잖아. 자, 잠깐만, 예은에게. 자, 예은 막내 버전의 다가와 곡 소개.
네. <laughs> 저희
타이틀곡 다가와는요, 강렬한 라틴과 브라스 사운드에 <laughs> 남자들을 사로잡는 그런 곡입니다. 스트리밍 많이 해주세요.
자, 기루까지 들어볼게요. 네.
네, 저희 다가와는요, 말 그대로 제목처럼 여러분 모두 저희에게 다가오라고 그런 노래입니다. 네.
그래요.
저예요. <laughs>
자, 여러분들이 봤을 때 블레이디 중에서 가장 곡 설명을 잘하는 멤버는 누구인가요? 채팅창 올려주세요. 자, 과연?
누구야?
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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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루
기루짱.
기루 기루.
오, 독보적인.
다 기루네요.
다 기루네.
오, 한 번 나왔다고 그냥.
아, 티나도 나온다.
다빈 나왔어.
와, 사랑해요.
와, 얘도 나왔어.
이렇게 저희 멤버들이 참 귀엽습니다.
좋아요. 네, 다양한 의견 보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시간이 지금 10시가 좀 넘었어요. 사실 보통 평소에 블레이디는 밤 10시면 뭐 하고 있을까요? 만약 스케줄이 없는 날이라면?
없는 날이면은 숙소에 있어요.
숙소에서.
네, 그럼 연습실이나
네, 숙소에서.
숙소 생활을 하면 어때요? 좀 좋은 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렇죠.
어떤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점은 아무래도 여자들이니까 수다를 할 수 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는 진짜 심심한 일이 없어요. 그런 게 좋고, 그리고 막 서로 솔직히 막 옷 같은 것도 이제 서로들 막 빌려도 입고, 그러니까 많이 안 사도 되는 뭐 그런 거 굉장히 좋고요. 안 좋은 점은 뭐 혹시 뭐 그냥 가끔 혼자 있고 싶을 때 있잖아요.
사생활? 그치.
네, 근데 한 방에 막 다 몰려 있고 하니까 그럴 때 조금 네, 단점이라 그러면 그런 게 단점?
그럴 때. 다영이는 숙소 생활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네, 아, 일단은 멤버들이 되게 서로를 이렇게 배려심이 너무 있다 보니까 그 서로 처음엔 너무 조심해가지고 예, 좀 그런 게 있었는데 그나마 요즘에는 더 이렇게 편해지다 보니까 더 나아졌어요.
네. 아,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 다영이는 혹시 고향이 어딘가요?
저 전주예요.
그럴 줄 알았다. 나 느낌이 왔어.
어떡해요?
어떻게 아세요?
달라졌어요.
아, 저 서울 여자인 줄 알았는데 다행이야.
저 전주에서 서울 여자 소리 들어요.
아, 전주에 미녀 출신들이 많, 미녀들이 많이 나왔어요. 전주에서.
아, 그래요?
대표적으로 소녀시대 태연 씨가 있잖아요.
네네네네.
아, 우석대 나왔습니까?
아, 네.
아, 그래요? 저 그 대학교 압니다.
아, 정말요?
대학교 어떻게 자랑스러움이 없습니까? 자부심이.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지금 휴학 중이어가지고.
자, 티나 어때? 합숙하는 거, 숙소 생활.
좋아요.
안 좋은 거 같아요.
좋아요.
왜 그러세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친해지 말라니까요.
친한데요?
네.
계속.
가끔씩은 근데 혼자 있고 싶을 때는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되게 네, 부러워.
혼자 있을 때.
모기!
모기.
와, 여기 있어.
자, 인터뷰하는 도중에 피를 볼 뻔했어요. 모기가 아니고 그냥. 네.
어머.
깜짝이야. 모기 부럽다라는 의견이 많이 오네요.
아, 이 다영이 언니 100만 불짜리 다리에 감히.
안 되는데.
모기도 안 해.
아, 모기도 안 해.
모기도 알아.
비싼 다리 알아. 맞아, 맞아.
좋은 다리 안 해.
맞아.
예은이는 아까 숙소 생활 나오자마자 난 너무 좋은데 그랬잖아요.
네.
어떤 점이 가장 이렇게 좋아요?
저도 심심할 틈이 없고요.
네.
아무래도 제가 아직 어린데 그냥 모든 뭐 여자로서의 뭐 고민이나 우리 뭐 생각하는 것들 다 소통하고 다 얘기하고 서로 고민 들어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은 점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로. 네.
예은이가 막내답지 않게 굉장히 좀 이렇게 성숙하네요.
네.
맞아요.
아, <laughs>
어른스러워요.
얼굴은 되게 장난기 많고 되게 여릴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네, 말하는 거 장난기도
장난기도 되게 많아요. 네,
맞아요.
많고.
막내답게도 장난기도 되게 많고.
네, 언니들이 굉장히 싫어하고. <laughs> 제 장난 굉장히 싫어하고.
언니들이.
<laughs>
좋습니다. 자, 왼쪽으로.
네.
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시작한 지 벌써 한 30분 정도가 지났어요.
와우.
네.
아, 벌써요? 진짜 빨라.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요.
맞아, 맞아.
네, 한 명 한 명씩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래요.
너무 재밌었어.
자, 기루양 같은 경우는 어때요? 숙소 생활하는 거?
아, 숙소 생활, 제가 형제가 남동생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다 여자들이 같이 살잖아요.
아, 그치.
그래서 뭔가 말도 더 잘 통하고 그런 게 있어서 전 되게 좋아요.
그래요.
네, 불편한 점은 화장실.
화장실 왜?
화장실이 하나라서, 네, 되게 그게 제일 불편한 거죠.
아, 그치, 그치. 아니, 하나에도 둘이 동시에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 정도까지는.
목욕탕이라던가 사우나를 같이 가본 적이 없어서 좀 부끄러움 타요. 특히 막내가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네.
그치, 그치.
<laughs> 네.
자, 혹시 방구도 안 탔습니까?
방구요?
네, 블레이디는 방구를 끼지 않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잠깐, 아, 너무 순수하다. 우리도 알아, 사람이랑 끼는 거. 내가 포장해 준 거야. 그래요. 네. 19위가 뭐지?
저희 실시간 19위래요.
예?
네.
다가와 실시간 19위래요.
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검색 순위가?
대박이다.
네.
어디 가요?
진짜로?
19위.
멜론이? 멜론이요?
네, 멜론 실시간 19위래요.
아, 대박. 대박.
실시간 검색 순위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되게 오늘 이 최군TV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아니 19위면은 우리 1위까지 갑시다.
그러니까요. 네.
19위는 약간 느낌도 약간 성인스럽고. 예. 그냥 1위까지 가자.
<laughs> 아, 맞아.
이상하잖아. 19위라고 하면 느낌 이상하거든.
진짜.
19위.
우리 전체 관람 가잖아, 우리 방송.
그러니까요.
네.
안 돼, 안 돼.
자, 블레이디는 8위라고요?
응. 어?
와우!
아, 대박.
그래요?
아, 다가와가 19이고 블레이드가
알겠습니다.
아.
오, 그런가 봐요.
좋습니다. 야, 멜론에서 여러분들 더 많이 스트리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되면은 제가 뭐 대표님만 허락한다고 하면 제가 뭐 제 사비를 써서, 예.
응. 진짜요? 아, 진짜.
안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짱짱맨.
인터뷰 해줬는데.
짱짱맨, 짱짱맨.
예.
대박.
좋아요, 좋아요. 야, 그러면 우리가 우선 검색어 5위 안에 실시간 블레이디가 블레이드가 아니고 애야.
블레이디.
<laughs> 블레이드 아니에요.
블레이드.
탑블레이드 아니라고요.
탑블레이드예요?
레이디.
그러면 우리가 이쯤에서 좀 더 이 가도를 달려보기 위해서 다가와를 안무를 이쯤에서 실시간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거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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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보여드리면 되나요?
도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을 감독님 여기 거울보다는 여기가 차라리 낫죠.
네.
그렇죠. 그러면 의자 치지 말고 그대로 일어나셔서 내려주시고요.
네.
네.
네. 저희 계속 4K로 녹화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는 뒤로요.
네.
저한테 주셔도 됩니다. 네. 좋아요. 어우. 자, 여러분들 다들 검색해주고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멜론에서 실시간으로 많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시간 검색 키워드 파리 블레이디가 올라가 있고요. 그 다가와를 지금 생방송으로 그리고 UHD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근데 장난 아니래. 나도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이거 신기술인데 HD보다 몇 배나 좋대. 모공까지 다 보여.
아, 진짜요?
이 직캠 뛰어넘는 거예요. 나중에 유튜브로 봐봐.
꺼려지는데.
아, 왜 피부 좋잖아요.
네?
피부 좋잖아, 예은이.
벗겨내면 또 모르죠. 화장 벗겨내면 모르죠.
저희 막내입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동선 체크해 주시면 카메라도 동선 체크할게요.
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저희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잠시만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마이크 뽑고. 자, 한번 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